어, 밀란 스쿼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주인분이 갖고 계신 선수가 어, 말디니랑 굴리트를 갖고 계신데 이제 여기에 추가로 한 오십칠억 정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아, 오십육억 정도? 오십육억 정도 있으니까 밀란 스쿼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란은 되게 오랜만에 짜는 거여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네요. 우리 주인분이 또 뭔가 딱 아시는 게 나랑 느낌이 좀 맞아. 지금 사일이일이 narrow를 딱 지금 갖고 오셨잖아. 밀란은 무조건 사일이일이 narrow를 써야 되거든요. 좀 느낌이 있네요. 한번 짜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밀란 톱하면은 뭐 호나우두, 뭐 반바스텐, 뭐 여러 가지 선수가 있는데 호도는 솔직히 비싸서 못 써. 살 수 있는 게 없어 진짜. 있는 게 없어요. 별돈도 가격이 막 아직도 너무 비싸고, 솔직히 그렇다고 막 이런 거는 이제 쓸 거면 칠진은 데리고 와야 되거든. 칠진은 데리고 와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 칠진도 좀 아쉽지. 이제 반바스텐인데 뭐 마침 딱 헤더 메타여가지고 반바스텐 써주면 헤딩 되게 잘 딸 것 같아요. 아, 반바스텐, 반바스텐 쓸 거면 요 친구 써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보낫 침투 잘하죠. 잘하고 헤딩도 잘 따고. 아, 백십칠만 반 좀 에바지. <laughs> 백십칠만 바? 아, 힐투 일 보나. 아, 이거 주인분 감당 가능한가? 아, 나 이거 주인분이 감당을 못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백십오 간바 쓰죠. 이게 스부가 결정력이어가지고 저 차이가 많이 나. 그러니까 다른 거 사고 결정해야 될 것 같다. 일단 반바는 넣어두고 가자. 옆에 짝으로는 뭐 질라탄도 있고 토레스도 있고 다양한 선수가 있는데 일단은 토레스 한번 볼까? 반바스텐이 약간 헤더형 선수니까 물론 침투도 잘하지만 엘엔 토레스가 한 이십억 정도, 판주 토레스 칠진 정도 있으면 괜찮은데 칠진이 아 없네. 어, 육진 있다. 아, 육진. 근데 육진 좀 아쉽긴 한데 지금 질라탄 얘는 좀 체력이랑 이런 거 좀 좋은데 헤딩은 완벽해 진짜. 헤딩은 마스터. 이거 얼마 전에 칠진 있어가지고 살까 고민했었어 내가. 공미에 사실 감성하면 좀 카카거든? 카카. 카카를 쓰고 가는 게 맞긴 한데 카운터 카카는 쓸 거면 또 이거 써야 돼. 애매해 지금 애들이. 밀란도 돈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한 팀이어서 일단은 카카 쓴다고 이거 일단 넣고 갈게요. 다른 거 쓸 수도 있어요. 수미는 사실 비에라 쓰는 게 성능적으로는 베스트예요. 성능적으로는 어, 비에라 쓰는 게 맞긴 한데 이게 또 감성은 또 레이카르트란 말이야. 잠깐만, 레이카르트는 백십사 레이카르트가 또 저렴하게 쓸 수 있거든요. 감성은 또 레이카르트야. 이 별카르트 미페도 있고 있고 이건 레이카르트 쓰고 가자 이번에는. 그리고 마침 또 크레스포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런데 토레스 대신 크레스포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크레스포 쓰자. 이건 성능이 또 좋기로 다다한 선수여서 이 정도 써주면 다 딱 좋잖아 지금. 요렇게 투톱에다가 공미 수미 받고 미드에는 세이드로프. 세이드로프는 이제 요건 좀 비싸니까 받고, 그리고 샌백, 샌백에는 야프스탐. 또 감성으로 가면 야프스탐 맞긴 하지. 야프스탐이랑 작은 네스타, 이거는 월투 네스타 정도 써줘야지. 이거 써야 될 것 같다. 네스타 쓰고 오른쪽 풀백에는 좀 감성이면 카푸지. 에, 말네스카 있는데 카푸 들어가자. 이거는 말네스카인데 카푸 들어갈게요. 이거는 카푸를 넣는 게 맞다. 아, 미페 너무 못생, 뭐 못생긴 거 보고 짭니까? 그건 아니잖아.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타협은 해야지.
어, 이렇게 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다 레전드 싹 다 말, 그 돈나 빼고 다 레전드 들어갔고 돈도 어느 정도 될 것 같고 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 이것도 그 가성비 밀란 스쿼드긴 한데 나름 이쁘게 완성된 것 같습니다. 감성이 좀 충만한데 진짜 말네스카에다가 세이드로프, 레이크라트, 굴리트, 카카, 반바스텐, 뭐 크레스포는 좀 감성에서 벗어나긴 하지만 돈나루마는 좀 땜빵으로 넣어놨어요. 지금 돈이 좀 모자라가지고 영진을 걸어놓은 상태고 돈나루마까지 들어오면은 완성될 밀란 스쿼드입니다. 이거는 뭐 성능으로도 진짜 괜찮을 것 같고 어, 뭐 지금 요즘 메타에도 맞는 그런 격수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좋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진화 달아주시고 강화 달고 투큰까지 달아주시면 더 완벽한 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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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